저기 팀은 심지어 정상적인 픽이야. 왜 우린 이선 일선 없는데. 아, 나 막 조졌네.
에이스 할 뻔했는데 죽었어, 오멘.
저런.
여기가 좋게. 이건 여기.
어?
저건 저기.
바꿔봐야겠다.
이거면 될 거야.
안 찍혔어요. 살려줘요.
음악 투하한다.
나 카메라 안 깔았는데.
간다.
맨 날린다.
걸렸군.
화면 걸렸다.
재장전 중.
어, 뭐야, 사이퍼 좋다.
나이스. 돌리는 거 이제. 있다 있다.
이다이?
왜 안 내밀어도 돼, 안 내밀어도 돼요.
감옥 감옥 작동. 연막탄 투하.
돌릴 것 같은데. 돌렸다 돌렸다.
아,
삼십 초 남았습니다.
우리 지금 신속 말리고 있어.
나이스.
스파이크 설치.
어? 쟤네 바이다. 쟤네 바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오케이.
삐러쉬?
스파이크 해체 완료.
삐러쉬가 뭐야?
이제 B로 다 같, 다섯 명 다 같이 간다는 거야.
Let's go.
몰라. 난 나라도 A를 지켜야지.
그래, 이거면 될 거야.
어쩌겠어.
이건 여기에. 아, 여기가 좋겠군. 저건 저기에.
콘이 뭐야?
뭐?
비콘.
소바 그거.
저리 비켜!
아,
아, 맨날 딴 데 사이트야. 가는 중, 가는 중.
와.
어? 뭐라?
끝났다, 졌다.
어? 어? 칠십팔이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악감정은 없어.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Oh.
아, 미안해요.
이건 여기, 여기가 좋겠군.
여기.
감옥 작동.
나이스.
미끼다.
불안정화 개시. 재장전 중.
야, 연막을 이따구로 깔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팔십, 팔십, 어, 팔십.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돌리는 거 조심.
클럽.
고구마 양갱.
가는 중. 가는 중이야. 잠깐 죽겠지. 에휴.
나가지마, 나가지. 개새끼 아니야. 그냥, 그냥 보고만 올게. 체크하고. 없어, 없어. 위로 한번
맞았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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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A, A, 아니다, 아니다.
이런 내 카메라가. 감옥 한 놈 걸렸군.
뛸게. 바로 뛸게. 겁나 뛸게.
함정을 들켰어.
아이고.
조심하라고. 함정을 들켰어.
레이나 한 대, 레이나 한 대. 나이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재. 자, 다들 어디 숨어있지? 공격기 준비.
아, 나 마샬이라서.
지나간다. 방벽 생성.
아이고. 돌릴까? 길 먹을래?
연막탄 투하.
감옥 작동.
자극제 신호기 설치.
나이스. 어어어어.
재장전 중.
What the?
돌려 돌려 돌려. 어쩔 수 없어, 돌려.
돌려, 돌려.
아이고.
스파이크를 내려놨다.
스파이크를 확.
스파이크 확보. 잘 가라.
로프 하나. 로프 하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는 잡아.
와, 쟤 너무 싫다.
좋았어.
클러치.
나 쟤 싫어.
플러스 상황에서 말하면 안 돼.
와우.
지금 연막 깔아줄래요?
감옥 작동.
연막 투하.
가자.
여기야.
여기도.
연막탄 투하.
빨리 빨리 빨리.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찾았다.
오케이.
카메라가 파괴됐다.
아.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왜 이렇게 잘해 우리 팀.
개 잘하잖아.
여긴 차원 구조가 약하군.
으! 장기 파열.
지나가지.
일 대일로 겨루자.
사냥 시작.
감옥 작동. 죽어.
연막 투하.
우리 운반자가 처치됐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스파이크 확보. 매 날린다.
자, 다들 어디 숨어 있지?
실명 성공.
돌리자.
매 출동. 시야 차단. 여기야.
그 그림님은 거기서 봐주시고.
밑에 조심.
거길 들어간다고? 돌리는 거 아니었어? Nice.
여기서 몇 명 죽여줘야 돼.
충전이 필요해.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Heaven. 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Heaven, heaven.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Heaven 아니. 해체하면 그냥.
의사는 아니지만 총알 구멍 한두 개.
돈 안 나오는데.
아니야, 이 코를 왜 지금 저건데.
공간 이동.
목표 위치는 A에서 적 발견.
랩 로프 로프.
맨 날린다. 재장전 중. 맨 출동.
무리 안 해도 돼. 무리 안 해도 돼.
카메라가 꺼졌어.
아, 오십오, 오십오, 오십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해체한다, 해체한다.
아.
아. 조용히 해, 조,
엄폐물 집중.
조용히 안 하니까.
연막 저부한다.
시작.
감옥
재장전 중.
공간 이동 준비됐다. 감옥
배드네.
도와줘.
어. 나 왜 설 안 됐어?
파이크 설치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맨 날린다. 시야 차단. 맨 출동. 실명 성공.
나가지 마, 나가지.
Nice.
이렇게 나가. 빼꼬만. 안녕하세요 하면서 삐용 하면서 죽여야지.
매치 포인트.
우리 디폴트 하죠. 애들 일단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우리 시간 많아.
싫어.
저런. 아니, 그걸, 아니, 어그로 끌고 있는 발소리 내면은
사냥 시간이야.
도망가, 도망가. 아이고.
요루 많이 팠어? 아.
아니? 없어 없어. 가봐. 내가 B에서 어그로 끌게 그러면.
케이오 백이십이래. 얘들 올 텐데 이러면.
사냥 시작이다.
와우.
가자. 바꿔라.
연막 활성화.
뛰어 뛰어 뛰어.
여기 자극제 간다.
내가 처리하지.
발견.
편의점 대비. 에이에스 자, 다들 어디 숨어 있지?
이따 이따 시티 만나.
네.
감옥 작동. 하나 보냈고 한 걸렸고. 감옥 작동.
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칠십팔 케이오. 아니 백이십 아니잖아.
간다.
아 세이지. 아, 아 진짜. 아, 오, 아.
어?
좀만 빨리 쏘지.
아.
좀만 빨리 쏴주지.
공수 교
와이리 와이리. 그래 그래 피했지.
얘들 나올 것 같은데 이번에.
공간이동.
예.
케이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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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오. 아이고.
내가 어려운 줄.
방벽 목표 불안정화 개시.
사냥 시작.
미끼다. 감옥 작동.
연막 투하.
나가, 안 나가도 되는데.
여기 자극제 신호기.
아이고.
감옥 작동.
미드 조심. 천천히 가, 천천히, 천천히. 브림 뒤 좀 봐줘.
A에서 적 발견.
조심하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함정을 들켰어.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아, 에이스 깝이었다.
갈게, 갈게. 좀만 보자. 안 내밀지 않아도 돼요. 조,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이쪽이야.
뭐야? 어?
제트 백십삼. 아니, 백삼십삼.
여기 여기 여기.
잡았다. 이런 내 카메라가.
맨 날린다. 시야 차단.
감옥 작. 레이나 처치.
나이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삼십 초 남았습니다.
살려 살려 살려줘.
팀 A.
나이스.
어이, 일 킬 시켰네, 그래도.
갈게. 무리 안 해도 돼. 무리 안 해도 돼. 무리 안 해도 돼. 아, 살려줘.
뒤치웠다.
왜 이 대 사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나 진짜.
공수 교대. 매치 포.
이건 여기.
지나가지.
야, 아니야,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우리 어차피 B 갈 수도 있어.
그냥 시간이야.
연막 활성화.
여기 조심해.
이쪽이야.
시간 많이 태우다가 가자. 시간 많이 태우다가.
맨 출동.
여기 자극제 간다.
어? 스카이 거기 있어.
감옥 작동.
복하러 가.
재장전 중.
그냥 거기 봐줘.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어, 어, 아니야, 안 내밀면 안 되는데. 나 메인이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버텨, 버텨.
나이스.
너희 고리물이 됐었네.
아? 좀만 줘.
우리 무승부 하지 말고 그냥 계속 하자.
곧.
공수 교대.
어?
아니, 이거, 이거를 왜 무승부를.
오늘 다행인 줄 알라고.
하남자네.
특별히 가족은
빼라.
아니, 이거를 왜.
살려줄 테니.